5월 23일 오후 휘경동에 위치한 DDM 청년 창업센터 유니콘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이필형 동대문구청장, 관내 3개 대학 총장 등 관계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사업 연혁 보고, 축사, 테이프 커팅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청년창업센터 유니콘의 운영은 광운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운영하게 되며, 지역 특성을 활용한 청년창업 생태계 조성, 창업 활성화, 입주기업의 단계별 맞춤형 지원을 하게 됩니다. DDM 청년창업센터에는 창업공간, 회의실, 스튜디오, 커뮤니티 공간 등을 갖추고 있으며, 기업의 성장관리, 창업 상담 및 컨설팅, 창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 등 기업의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구는 청년들과 소통을 통해 실질적으로 청년들의 창업과 구직에 도움이 되는 청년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